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음. 운전 연습하시는 분 지나가는 거 보다가 세, 생각 안 나요, 제목이. 그냥 해볼게요. <laughs> 달 밝은 밤에 그대는 누굴 생각하세요? 잠이 들면 그 무슨 꿈 꾸시나요? 깊은 밤에 홀로 깨요. 눈물 흘린 적 없나요? 때로는 일기장에 내 얘기도 쓰나요 나를 만나 행복했나요? 나의 사랑을 믿나요? 그대 생각하다 보면 모든 게 궁금해요. 알고 싶어요. 하루 중에서 내 생각 얼만큼 많이 아나요? 내가 정말 그대의 마음에 드시나요? 잠새처럼 더 들어도 여전히 귀여운가요? 바쁠 때 전화해도 내 목소리 반갑나요? 내가 많이 어여쁜가요? 진정 날 사랑하나요? 난 정말 알고 싶어요. 얘기를 해 주세요. 얘기를 해 주세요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아.